열쇠를 안 꽂았어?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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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차가 오는데? 야, 뒤에 차가 오는데 두 대나? 어, 오, 야, 어, 야, 존나 무서워. 어, 어, 완전, 야, 유턴에 개취약하네. 어?
이상 유턴에 취약한 케빈이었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이젠 여유로워져서 손도 하나 놓고 편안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고글도 한번 만져주고요. 한계령을 내려와서 조금 달리니까 제가 좋아할 수도 있는 터널이 나왔어요. 제가 속초 때부터는 앞뒤 카메라 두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보면 나가면서 뿅! 아, 터널을 나와서부터 문제가 조금 생기기 시작했어요. 직선도로가 쭉 펼쳐지는 구간에서 속도가 올라가면서 헤드폰이 벗겨지기 시작한 거죠. over-ear 제품 헤드폰이 아니었기 때문에 점점 벗겨지고 있어서 불안해졌죠. 불안해하는 모습 한번 볼게요.
헤드폰이 씨발 벗겨졌어 반 지금. 아 들려?
네, 무사히 속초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날씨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하늘도 굉장히 파랬고 바다는 더 파랗네요.
아 근데 아바이 순대가 유명하긴 하잖아 속초가 원래. 그래도 아바이 아바이 감자탕.
네, 아바이 순대를 뒤로 하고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배가 굉장히 고팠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아바이 거렸나봐요.
왜 이렇게 힘들어해?
개 더러운데.
봐봐, 봐봐. 헐, 뭐야?
야, 너도야. 뭘
너는 아닐 것 같아.
나 뭐야?
뭐야야. 야, 너,
나 뭐야?
야, 야, 얘 취한 거 아니야 얘?
너도 하는 순간.
어, 왔다. 어, 귀여워. 이만 구천 원인데?
먹어야지.
저 사실 bulk up 중이에요.
오케이. 어쩐지.
그럼 인정?
벌크업을 치즈케이크로 한다고? 어? 지금 속초에 도착해서 봉포 머구리집 그래서 먹고 봉포 머구리집에서 먹고 나왔습니다. 오, 야, 케이크 근데 맛있긴 맛있어 보이네. 근데 이런 거 먹으면 약간 나는 종범이 형한테 약간 미안해지더라고.
아니, 그럼 여기서
<laughs> 이것도 먹으면 안 돼. 민근이 형한테 미안해.
역시 간지네. 삼, 사, 오, 육 됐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태연아, 우리 갈 수가 없어. 야. <laughs> 운동의 힘이다. 너 이건 왜 안 닦냐?
까먹었어.
어? 너 이건 왜 안 닦고 있어?
까먹었습니다. 내가 유튜브 각 만들어줬다.
어, 하나 만 오프닝, 오프닝 만들었어.
어.
사이드 올리고 기다려봐. 너 저 앞에까지 가는 거 보고.
어, 내 수강, 내 수강 시간 이렇게.
저
아, 이제, 이제 됐어. 확실해졌어.
확실히 됐어? 안 됐잖아. 씨.
네, 이걸 끝으로 별 무리 없이 춘천으로 무복하였습니다. 처음으로 장거리를 가본 경험이었는데 팔팔삼도 아직 적응되지 않은 상태라서 힘든 부분이 많았네요. 앞으로도 재미난 라이딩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